그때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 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로 삼십 절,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라는 제목입니다. 이월 일일, 네, 새로운 달이 밝았습니다. 올 한 달도 정말 주님과 말씀 가운데 동행하는 우리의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지난 일월 삼, 어, 마지막 주 월요일이었죠. 네, 삼십 일부터 네, 마스크가 해제가 된 상태입니다. 네, 그러나 여전히 아직까지 좀 조심스러운 게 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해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괜히 어색한, 네, 쓰고 가야 될 것 같은 이미 참 습관이라는 게 너무나 무서운 것 같습니다. 이제 쓴, 한 삼 년을 쓰다 보니 벗는 것에 또 적응을 반대로 해야 되는, 네, 역전의 형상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네, 어, 뭐 자위에 맡겨진 상태이지만 또 때로는 조심할 때는 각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의 육신에 보이는 세계의 이 마스크를 벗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있으니 우리의 영적인 마스크로 가려져 있는 나의 모습, 나의 눈과 귀가 이런 마스크와 같은 것들로 인해 영적인 것이 가리워진 상태에 있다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주님을 사모하는 데 있어서 주님 가운데에 나의 가리움 없이 겸손한 모습으로, 있는 그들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날마다 가까이가 내가 내 주님 앞에 나의 온전한 얼굴을 보여드릴 수 있는 우리 공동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사역을 계속 해가시면서 우리 예수님의 성품에 대해서도 보아왔습니다. 예수님을 정말 상한 갈대도 이미 상하여 썩어질 대로 썩, 썩기 일보 직전인 이 갈대조차도 꺾지 않으시고, 또한 꺼져가는 심지 이제 기름이 다 타고 없어져 이제 심지만 남은 것 같은, 더 이상 소망이 없고 희망이 없어 보이는 절망 끝에 있는 그 영혼의 그 심지조차 불조차 끄지 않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품, 한 영혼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와 긍휼, 너희가 내가 자비를 원하고 예배를 원하지 않는다. 그 자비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아왔습니다. 그와 대조적으로 바리새인들의 모습은 전혀 그렇지 않고 선을 행하기보다 악을 행하기에 너무나 그 발이 빠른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영혼이 치유함받고 고침을 받고 구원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그 바리새인들은 기뻐하기는커녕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였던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었죠. 오늘도 그 논쟁은 끊이지 않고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한 사건을 통해 오늘 예수 그리스도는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개념, 우리 크리스천으로서 살아가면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누리고 살아야 될 그 개념에 대해서 한 가지를 짚어주고 계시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의 제목에 해당하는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라는 이런 개념입니다. 어떻게 이런 개념까지 예수님을 이끌고 가실 수가 있었는가, 오늘 말씀 통해 함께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에서는 한 귀신 들린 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자가 어떤 질병을 갖고 있었는데 어떤 어, 아픔을 갖고 있었나 보니 눈이 멀고 말을 못했다라고 합니다. 그 원인이 귀신이 들려서, 귀신 들려 눈 멀고 말을 못하였다. 말을 못하였다라는 것은 음, 아마 예, 귀까지 먹지 않았을까, 귀까지 들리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네, 귀가 들리지 않으면 말도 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귀신이 들려서 이렇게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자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예수님 앞에 데리고 왔죠. 네, 많은 병자를 고치신 예수님의 사역을 보았기 때문에 이때 귀신 들린 이 사람을 주님 앞에 데리고 왔을 때에 예수님은 어느 때와 다름없이 그 귀신 들린 자를 이제 고쳐주셨다라는 아주 담백한 표현으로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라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또 말하고 보게 되었다. 이 기적을 체험하는 사건을 보게 됩니다. 이 사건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놀라며, 아, 이 사람이 우리가 기다리던 그 다윗의 자손, 그 메시아인가? 그럴지도 모르겠네 라는 그런 기대감과 의문 반 기대감 반을 이제 가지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지금까지 해왔던 예수님의 수많은 사역들을 통해 보니 이제가 그 다윗의 자손, 우리가 기다리던 이 메시아일지도 모르겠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이 메시아는 예수님이 말하고자 하는 그 메시아의 개념과는 다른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들은 이 로마 정권을 무너뜨리고 그 모든 것 가운데 군림하는, 우리를 해방을 시켜줄 힘있고 능력 있는 그런 메시아를 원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메시아가 이 사람이 아닐까. 이 정도의 능력이 있으면 충분히 그럴 것 같다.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일지 몰라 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은 말하죠. 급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추종하고 따르고 있다 보니 눈앞에 벌어진 사실은 실제로 뭐 귀신들이 쫓아나고 뭐 죽은 자가 살아나고 이런 역사가 일어나니 그것은 부인을 못하겠고 다른 말은 못하겠고 걸고 넘어지지 못하겠고 어떻게 해서든 이들의 마음을 다시 우리들 가운데로 끌어와야 될 텐데 어떤 말을 해야 될까? 급하긴 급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향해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겠다 라고 자체적으로 평가 판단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 이게 참 근데 생각해보면 말도 안 되는 것들을 이런 핑계거리로 말하고 있는 걸 보게 되죠. 전혀 논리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는 말입니다. 조금만 생각해도 그 단점을 허점을 너무나 쉽게 알 수가 있죠. 그러니 예수님이 바로 그것에 대해서 반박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그죠. 같은 편인데, 네, 대장이라고 해봅시다. 같은 편의 대장이 자기 편 조, 저 부하들을 쫓아내는 것이 가당키나 하겠습니까? 우리 편이 잘하고 있으면은 그것을 응원하고 북돋아주고 세워줘야 될 것도 세워줘야 할 텐데 오히려 그것을 내쫓고 패해버린, 패해버린다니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일이다 라고 말하죠. 그것을, 그것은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가 제대로 서지 못할 것이다 라는 표현을 통해서 예수님은 그들의 말을 정면으로 반박을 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여기서 한 가지 주장을, 한 가지 개념을 앞서 말한 것처럼 끌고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들은 귀신의 왕 바알세불, 사탄의 힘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다라는 표현을 했는데 이것을 통해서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라는 표현을 예수님은 하시게 됩니다. 그런 나라나 동네는 그 집마다 다 서지 못하고 무너지게 될 것이다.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 나라가 서겠느냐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오늘의 제목에 해당하는 구절인 핵심 구절 이십팔 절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이것은 성령을 힘입, 힘입은 것일까 아닐까라고 의심 섞인 말로 그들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죠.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그 모든 귀신을 쫓아내고 계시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미 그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여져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임할 것이다도 아닙니다. 이미 너희에게 벌써부터 이미 임하였다 라고 예수님은 선포를 하고 계시는 것이죠. 바로 그것이 하나의 증거가 이 귀신을 쫓아내는 것. 성령님의 힘, 힘입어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이 역사가 하나의 증거이다. 이것을 볼 때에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 가운데 임하여 있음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의 공생애가 사역이 시작하면서 이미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 성령과 함께 동행하였음을 우리는 말씀의 기록들을 통해서 그 모든 흔적들을 잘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네, 그 사역을 시작할 때에 세례를 침례를 받고 시작할 때에 이미 하나님부터 인정을 받고 그 가운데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심으로 그 삼위 하나님이 함께 역사하시는 그 사역의 현장을 곳곳에서 우리는 보았습니다. 예수님조차도 하나님의 영, 성령과 함께 동행하였다. 그 임재 가운데에 늘 함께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모든 사역들이 성령을 힘입어서 하지 않은 일이 단 하나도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 영을 통하여 이 귀신의 세력들이 쫓김을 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귀신을 쫓아낸 사건은 단지 단순히 눈에 보이는, 겉으로 보이는 눈 먹고 귀 멀은 사람을 치유하는 것에 그치는 일이 아닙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는 작은 일로 볼 수가 있지만 그 당시의 세대를, 그 시대를 신랄하게 비판하는, 책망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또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시대가 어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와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참 메시아, 너희들이 그토록 기다리고 고대하던 메시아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눈앞에 계시는 메시아를 놓고도 깨닫지를 못하는 이 바리새인들과 같은 이 모습들, 하나님 말씀을 잘 알고 잘 지킨다 하였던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정작 눈앞에 놓고도 그를 어떻게 죽일까라고 논의했던 자들입니다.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참 빛이 그들 가운데 오셨는데도 그들은 여전히 어둠 가운데 있어서 그들의 죄악이 드러나는 것이 두려워서 빛 가운데로 나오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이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이 모습을 우리는 앞서 예수님께서 정말 놀라운 비유를 하시는 것을 통해 우리는 보았습니다.
앞서 마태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어떠한 표현이 있었나를 보면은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물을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시장에서 피리를 불어도 그 피리 소리에 응답이 없고, 반대로 또 사람이 죽어 곡을 하는 그런 슬피 우는 것을 하여도 너희는 가슴을 치며 울질 않는다. 한마디로 무감각하고 무반응한 이 세대의 모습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많은 선지자들이 와서 또 세례 요한, 침례 요한이 와서 그리스도의 나심을 전파하였고, 또 예수 그리스도 본인께서 자신께서 오셔서 복음을 전함에도 불구하고 이 세대는 전혀 무감각하여서 가슴을 치는 것이 없고 기뻐하는 것이 없고 주님의 복음에 전혀 반응함이 없는 이 세대, 눈이 가리워진 세대, 귀신이 들려 듣지 못, 들리지 않고 또 보지 못하는 이 세대와 같다. 그것이 이 귀신 들린 모습이 오늘날의 이 세대의 모습과 별반 다를 것이 없음을 알려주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지금을 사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은 별반 다를 것이 있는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의 우리가 사는 이 세대 또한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이 증거되고 있고 전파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팬데믹과 같은 영적인 코로나에 갇혀서 눈을 가리고 입을 가리고 귀를 가리며 여전히 어둠 가운데에서 그리스도를 만나기를 거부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음을 보게 됩니다. 나의 일상에 너무나 바빠서 정말 빛 가운데로 나아가는 것이 두려워서, 나의 죄악이 드러나는 것이 두려워서, 또한 그러한 생활이 나를 얽어매는 것 같아서 주님 앞에 빛 가운데 나아가기를 두려워하고 거부하는 그런 세대, 그런 세대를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이 말씀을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전히 귀신 가운데에 살고 있는 이 세대 가운데에 이 모든 것 가운데 해방을 주실 수 있는 분, 그 모든 권세를 무너뜨리고 그 철창 권세를 깨뜨릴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성령을 힘입어, 성령을 힘입어 이 귀신 가운데, 악의 세력의 어둠의 세력 가운데에 헤매고 있는 우리를 건져내릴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오직 우리 주님밖에 없는 줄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통하여, 성령의 임재를 통하여 오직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 가운데에 임하였느니라. 이, 이 예수님의 고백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해주시는 오늘 선포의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더 이상 사단의 권세 가운데에 또 다시 돌아가 다시 어둠에, 어둠의 세력 아래에, 지배 아래 돌아가서는 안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오늘날 우리의 가려진 눈과 귀를 떠서 이제 사단의 통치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하여 부활에 이르심으로 모든 그 어둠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이제 너희가 빛의 자녀다 라고 오늘 선포해 주고 계십니다. 에베소서, 어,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오늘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분명 우리는 죄악 가운데에 귀신의 사탄의 세력 가운데 마치 사탄이 아비인 것처럼 살아왔던 인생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이제 죽고 내가 주님과 함께 다시 부활함으로 이제는 어둠에 있는 것이 아니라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신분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신분의 전환이, 전혀 다른 모습의 전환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이미 너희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다. 우리는 이제 사탄의 통치권 아래에 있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자녀들이다. 통치권의 변화가 일어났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의 선포, 예수 그리스도의 이 선포가 우리 말, 우리의 생, 삶 가운데에 온전히 일어나 정말 내가 이제 사단의 어둠을 쫓아 사는 인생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령의 임재함 가운데, 아, 내 인생 가운데 이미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구나. 장래에 임할 것이 아니라 이미 벌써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 가운데 오늘 하루의 나의 삶의 주권이 하나님 앞에 있음을 인정하고 나아갈 때에 우리는 주님과 함께 성령의 임재 가운데에 승리하는 역사, 어둠의 모든 권세를 내쫓고 나를 얽어매는, 나를 넘어뜨리려는 그 모든 권세 가운데 승리의 선포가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래서 마지막 단락에서 말씀하시죠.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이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행하신 사역입니다. 강한 자, 바로 사탄을 예수님께서 먼저 결박을 해 주셨습니다. 사단의 자녀로 살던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그 모든 사단을 결박하고 그 모든 권세를 폐하심으로 또한 우리를 그 모든 세간을 강탈한 것 같이 사단의 권세 아래 있는 우리, 그 통치권 아래 있는 우리를 강탈하여 빼앗아 이제 사단의 권세 아래에서 하나님의 권세 아래에 있는 자녀의 삶으로 변화시켜 주신 것, 이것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누가복음 십칠 장 말씀 한 절 더 읽어보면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어느 장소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바로 너희 안에 있느니라. 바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 성령의 임재 가운데 거하는 그 삶, 하나님의 통치권 아래에 있는 우리의 심령이 바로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참 소망 가운데 오늘 하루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낙심하지 마시고 정말 사단의 유혹에 또 나의 신분을 다시 빼앗기는 그런 어리석음에 빠지지 마시고 어둠 가운데에 빛을 피하여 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빛 가운데로 거하는 삶, 주님의 통치권 아래에서 하나님 나라의 예수님의 그 성품에 해당하는 참된 쉼과 안식을 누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을 받아 누리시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